안녕하세요, 유휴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마리모 밥을 제가 다 써버렸어요. 그래서 저희 아빠께서 마리모 밥 영양제 이렇게 좀 사주셨습니다. 일단 볼게요. 짠! 제가 이렇게 박스로 왔는데 미리 뜯어놓은 상태. 왜 미리 뜯어놨냐면 그 뭐지? 제 개인정보가 다 유출돼서 막 매직으로 쓰고 다녔는데 이게 너무 색깔이 너무 진해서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미 뜯은 상태고요. 일단 하나씩 볼게요. 이렇게 마리모 밥 두 개가 있고요. 이거는 저는 이거 스티커 자갈 두 개가 들어있어요. 자갈 두 개. 예쁘다. 자갈은 왜 들어있을까요? 희한하네. 저는 <clears throat> 이거, 뭐지? 이거 하나에 4,980원이어가지고 두 개를 시켰고 배송비에 2,500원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거의 보시면은 12,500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 정도 샀습니다. 한번 뜯어볼게요. 칼을. 어머, 깜짝이야. 터지는 소리가 났어요. 아, 어떻게 힘들어. 제가 뜯고 올게요. 너무 꽝꽝 매져 있어서 뜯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다 뜯었고요. 자갈길 뭔가 좀 으스스하니까 상자 안에서 한번 뜯어볼게요. 우와. 얘 되게 묵직해요, 묵직해. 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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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, 자, 이 폭폭이는 헤헤, 기분 좋다. 소리 좋죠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마리모에게 밥을 주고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나들 갈게요. 한 방울, 두 방울, 세 방울.